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건호 프로입니다. 방금 제가 스윙을 두 가지 보여드렸는데 어떤 게 달랐을까요? 일단 공의 구질이 달랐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건지 눈치를 채셨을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피니시 모양을 조금 바꿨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왼쪽으로 휘는 드로우성 구질의 공을 칠 때는 피니쉬를 했을 때 손이 채보다 위에 와 있고요. 이렇게 위로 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드성 약간 좀 많이 걸려서 슬라이스로 보여드렸는데 그때는 채가 손보다 위에 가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영상을 통해서 피니쉬를 통해서 나만의 구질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연습장에서 내 원래 스윙대로 하되 피니쉬를 억지로 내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자, 만약에 슬라이스를 치시는 분이다. 그러면 손이 채보다 위에 가게, 손이 채보다 위에 가게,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만들어주면 공이 왼 느낌으로 스윙을 만들어주면 공이 왼쪽으로 출발을 하죠. 네, 저는 이제 보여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과도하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원래 실질적으로 치면은 요 정도만 내려와도 충분히 들어오는 걸립니다. 하지만 좀 과도하게 보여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공이 왼쪽으로 많이 말리시는 분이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피니쉬를 잡아주시는 거예요. 채가 하늘로 올라가게. 자, 이런 식으로 하늘로 올라가게 치면 공이 페이드가 이쁘게 딱 걸렸죠. 네, 네, 이쁘게 딱 걸렸는데 왜 이런 이유의 피니쉬에 따라서 왜 내 공의 구질이 바뀌는가도 이제 이해를 하셔야 되겠죠. 이유는 자, 어드레스를 해서 어떻게 내려오든 쭉 내려서 공이 맞은 다음에 손이 채보다 위에 가려면 헤드가 먼저 올라가지고 나와야 돼요. 그죠? 과하게 보여드리면 헤드가 많이 움직이면서 빨리 많이 움직이면서 밑으로 내려오죠. 그러면은 채에 돌아가지는 회전하는 양이 많아지면서 왼쪽으로 휘는 공이 나오는 거죠. 내가 몸이 움직이는 회전 반경, 반경이랑 손이 움직이는 회전 반경이랑 얘네가 헤드가 삼일치가 똑같이 간다면 거의 스트레이트 볼이 나오겠지만, 자, 여기서 손보다 채가 빨리 너무 빨리 넘어가게 되면 공은 왼쪽으로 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채가 위에 있을 때는 내가 이런 식으로 손을 미는 거죠. 손을 밀어서 끌어올리게 되면 헤드의 로테이션이 적어지면서 공은 오른쪽으로 휘는 구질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어, 우리 저희 오스윙 골프의 어, 의미이기도 한데 아크를 그리는 거죠. 아크를 그리는데 이제 내 몸이 그리는 회전 변경의 이 원, 원과 손이 그려지는 아크, 동그라미. 자, 그 다음에 채가 그려지는 아크, 동그라미. 이 세 가지의 원이 생기는데 제일 작은 원, 중간 원, 제일 큰 원이에요. 제일 큰 원이 중간 원보다 빠르게 간다면, 내 몸이 돌지 않고 헤드만 넘어간다면 얘는 그러면 제일 큰 원이 빨리 도착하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는 공이 왼쪽으로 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와요. 내 몸 안 잡, 안 돌리고 헤드만 많이 움직이게 되면 이런 피니시가 나와요. 이러면서 공이 왼쪽으로 휘게 되는 거고요. 다시 내 작은 원이 먼저 돌고 제일 큰 원이 제일 늦게 따라온다. 이런 식으로 늦게 따라온다. 이래버리면 공이 우측으로 밀리는 공이 나와요. 이런 느낌의 스윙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선수들의 스윙을 많이 보시면 페이드 치는 선수들은 대부분의 이런 식의 높은 하이 피니시를 갖게 되고요. 그 다음에 드로우를 치는 선수들은 로우 피니시를 잡게 되고, 그 다음에 그냥 평평하게 치는 선수들은 약간 평평한 스윙을 갖게 돼 있어요. 어, 그래서 요거를 잘 컨트롤해서 치실 줄 안다면 나만의 구질을 만들 수가 있겠죠. 이 세 가지를 다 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연습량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 손의 감각이 좋거나 내 바디의 감각이 좋으면 충분히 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는 사실 선수들처럼 연습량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 한 가지 구질만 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죠. 그래서 뭐 페이드면 페이드 끌어올려, 끌어올려, 채를 끌어올려, 끌어올려. 그러면 페이드가 나는 거고요.
백육십구 미터스.
다시 나는 드로우가 치고 싶은데 아, 평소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니까 드로우를 쳐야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퉁 얹어주는 피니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의 이런 식의 스윙을 하게 되면 왼쪽으로 이제 많이 휘게 되죠.
칠십칠 미터스.
그러면서 내 슬라이스와 어 뭐 왼쪽으로 당겨지는 훅 이런 것들을 교정하실 수 있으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